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미국 이민법을 어기면서까지 불법으로 들어와 수년 수십 년을 살아온 미국 내 불법 이민자들이 본국으로 되돌아가는 역이민을 대거 선택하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 불법으로 미국에 와서 수십 년을 살다가 더 나이 들기 전에 본국으로 되돌아가는 역이민이 근년 들어 급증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CMS 이민연구센터의 보고서에 따르면 인구 센서스 결과 미국 내 불법 이민자들은 2010년 1172만 5천 명이었다가 2020년에는 1021만 명으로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10년 동안 미국 내 불법 이민자들이 151만 5천 명, 13% 줄어든 겁니다. 미국서 불법 체류하고 있는 한국인들은 지난 2010년 20만 5천 명으로 추산됐으나 2020년에는 13만 명으로 10년간 7만 5천 명, 36%나 급감한 것으로 이 보고서는 밝혔습니다. 한국인 불법 이민자들은 지난 10년간 7만 5천 명이나 고국인 한국으로 되돌아가 역이민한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 불법 이민자들 가운데 전체 숫자도 압도적으로 많은 멕시칸이 역이민의 수도 역시 가장 많았습니다. 멕시칸 불법 이민자들은 2010년에 660만 명이었다가 2020년에는 444만 5천 명으로 10년 동안 216만 명, 33%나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멕시칸 불법 이민자들이 많이 몰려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에서만 10년간 81만 5천 명이나 빠져나가 전체 불법 이민자 숫자도 71만 4천 명 줄어든 220만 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각 주별 불법 체류 인구를 보면은 2위는 텍사스로 171만 명이며 10년간 6천 명 줄었습니다. 3위는 플로리다로 81만 3천 명이 있으며 보기 드물게 2만 7천 명 증가했습니다. 4위는 뉴욕으로 60만 6천 명으로 10년간 31만 명이나 급감했으며 5위는 뉴저지로 46만 명이 있습니다. 6위 일리노이로 41만 2천 명이 있으며 10년간 18만 명이나 감소했고 7위는 조지아로 34만 8천 명이 거주하고 있는데 10년간 4만 8천 명 줄었습니다. 10위 버지니아에는 불법 이민자들이 24만 5천 명 거주하고 있으며 10년간 7천 명 줄었고 11위 메릴랜드에는 24만 3천 명이 살고 있는데 10년간 5천 명이 늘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